한국 국민들의 평균적인 도덕적 수준은 높은데 한국의 엘리트 집단들은 대단히 부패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음.
바로 그거를 정확히 찔렀어요, 쿠팡은.
음.
국민의 수준은 높으나 이른바 엘리트들은 굉장히 저질이다. 이제 엘리트 문화 바꾸는 계기로도 삼아야 될.
아, 전우용 선생님, 우리가 과연 편리함을 이길 수 있는가?
혹시 예전에 야매전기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네. 야매.
전기. 전기가 처음 들어올 때, 전기가 처음 들어오고 비쌌을 때, 귀했을 때, 이게 전등은 기본적으로 집안에다 설치하는 거였거든요.
그게 좀 <laughs> 예.
간혹 이제 집 밖에다가 방범 용도로 설치하는 전등이 있어요.
어.
그래서 그걸 외등이라고 그랬어요.
어.
그렇지.
외등은 거의 공공등이에요. 그 외등 전선에 연결을 해서 몰래 끌어들여서
네. 어.
야.
계량기를 거치지 않고
어. 야.
어어.
공짜로 전기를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야매전기라고.
어.
왜 야매전기냐면, 근데 이게 발각이 안 될 수가 없잖아요.
음.
그쵸.
당연히 발각이 되죠.
예예예. 예예예.
근데 발각이 되면 어떻게 처리하냐면 이 직원들한테 전기요금의 대략 삼분의 일 정도 선에서 찔러줌으로써 전기요금은 안 내고, 그러니까 이제 공공전기를 절취해서 이 야매전기 쓰는 사람과 이 전기회사 직원이 나눠 먹는 이런 이제 공익을 침탈해서 사익을 추구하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져요.
음. 어. 음. 음.
근데 이번 쿠팡 사태를 보면서 이게 전형적인 이제 이 야매전기 쓰는 수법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보면 쿠팡의 사업 기반이 뭐냐면 신뢰예요. 한국에서 우리나라 사람들만큼 예를 들어서 택배 물건을 집 앞에 두었는데 안 훔쳐가는 나라.
음. 안 없어지는.
그렇지. 음.
이게 이게 안 되면 쿠팡 사업 모델은 안 나와요.
그렇죠.
새벽 배송이든 로켓 배송이든 대면 그 택배 전달이 원칙일 그럴 수밖에 없는 나라들에서는 이게 불가능해요.
음.
음.
대문 앞에 놓고 가도 안 없어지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거든요.
음.
이런 신뢰가 이제 신뢰 자본 또는 사회적 자본이라고 그래요. 음. 이거는 쿠팡이 만든 게 아니죠.
음.
우리 사회가 함께 만들어낸 우리 공공의 재, 재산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제 빼돌려서 마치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사업 기반을 만든 거죠.
음. 어.
그러니까 공공재를 탈취해서 개인 수익 모델로 삼았어요.
음.
이런 점에서 이제 그 공공 전기를 빼돌려서 자기 집에 전선을 끌어들이는 행위랑 같은 데다가 문제가 생기면 쿠팡이라는 데는 어떻게 하냐면 고객, 고객에게 소비자에게 사과하고 보상하고 배상하는 게 아니고 말이 대관이지 이 로비스트들을 통해서 거기다가 돈을 써가지고 자기들끼리 나눠먹는 구조를 만들어 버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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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치 이제 한전 전기회사 직원들한테 돈 찔러주고 야매 전기 쓰는 것을 이제 그냥 계속 그렇게 해나가듯이.
음.
그러니까 지금 쿠팡이 하는 일이 전형적으로 이런 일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이 발상이 갖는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면 하나는 한국의 한국 대한민국 국민들의 도덕적 수준에 의존하고 있어요.
음.
도덕적 수준이 높기 때문에 가능한 사업 모델인데 그러면서도 한국 한국인들의 특히 한국의 이른바 저 잘 나가는 사람들, 엘리트 집단들의 부패에 또 의존하고 있어요.
음. 음.
그들이 부패기 때문에 부패하기 때문에 가능한 가능한 일들이기 때문에.
그 찔러준 돈 같은.
그렇죠.
네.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부패는 엘리트 카르텔 부패 구조다라고 얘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국 국민들의 평균 수준은 대단히 도덕적으로 그 평균적인 도덕적 수준은 높은데 한국의 엘리트 집단들은 대단히 부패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음.
바로 그거를 정확히 찔렀어요, 쿠팡은. 그 국민들의 높은 도덕적 수준에 의존해서 이런 식의 그 택배 모델을 만들어냈고 한국 엘리트 집단들의 부도덕성에 의존해서 해결하는 방식들을 개발해낸 거예요.
음.
이 두 가지. 이 좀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음.
쿠팡의 이 행태는 한국 사회를 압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음.
현재 한국 사회가 처한 문제가 그거다. 국민들의 일반의 도덕 수준은 높은데 막 이 이 대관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들도 뭐 전직 판사, 검사, 대통령실 직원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이런 사람들이 가장 부패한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이제 찔러주고 눈 감아주고 눈 감게 만들어주고 이런 일들을 해오는 이런 구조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걸 보여주는 거다.
음. 음.
그래서 이건 단지 쿠팡에 대한 불매 문제로서 문제를 접근하면 안 되고 우리 사회에 지금 개혁이 필요한 부분들이 무엇인가. 사실은 쿠팡 불매도 불매지만 이 대관 업무 담당했던 사람들 그리고 이 로비를 받았던 사람들 음.
음.
여기가 수사 대상이 돼야 돼요.
음.
사실은 그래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그 쿠팡 이번에 무혐의 처리했던 엄희준 검사 같은 경우에 이런 일들이 얼마나 벌어졌겠어요, 그동안.
그러네요. 음.
이게 이제 이런 수많은 노동자의 피눈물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덮어버렸단 말이에요.
음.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쿠팡 문제를 단순히 개인적인 결단의 문제, 탈팡이냐 이런 문제들도 물론 있지만 쿠팡을 망하게 하는, 하느냐 마느냐 이런 차원의 문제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이것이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대단히 모순된 상황.
음. 음.
국민의 수준은 높으나 이른바 엘리트들은 굉장히 저질이다.
음.
이제 엘리트 문화 바꾸는 계기로도 삼아야 될.
아 전우용 선생님
사실은 이 문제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좀 처해 있는 문제와도 관련돼서 지금 헌법 개정과 관련해서 토지공 개념 얘기가 나오는데 에이아이가 이제 쿠팡처럼 에이아이의 기반이 뭐냐면은 전부 개인정보들이에요.
예. 예. 음.
빅데이터라고 하는 게 개인정보의 집합이거든요.
그쵸.
그럼 이 에이아이가 갖는 이제 재산적 가치는 전부 개인들이 거기에 대해서 권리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헌법 개정할 때 지금 굉장히 좀 우리가 긴급한 시대를 지나고 있기 때문에 토지 공개념뿐만 아니라 이 에이아이에 대해서도 공개념을 적용해야 돼요.
음.
그러면
음.
에이아이로 인해서 직장을 잃게 될 사람들, 직장을 잃을 사람들, 또 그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심각한 피해를 볼 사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데 그들의 개인정보조차 에이아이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도 에이아이 이른바 이 문제들을 소득 재분배 문제나 이와 관련해서 좀 공개념을 집어넣는 헌법 개정 만약에 논의를 시작한다면 반드시 좀 넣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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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그 말씀 진짜 인상적이네요. 한국 사회 쿠팡에 성장할 수 있었던 건 한국 사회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거고, 예, 그
그렇죠. 신뢰 자본이에요.
음.
자본을 거의 무임승차하듯이 만들어낸 거죠.
그냥 빼다 쓴 거죠.
그러네.
전기 훔치듯이.
음. 그 음.
네. 그런데 이제 기업이잖아요.
네.
그리고 쿠팡이 제공하는 편리함이 있잖아요.
음.
그럼 그 편리함이라고 하는 건 이미 입증이 된 거고요.
음.
그럼 그건 노릴 수 있는 또 다른 이제 대안들이 나오 생길 수.
그렇지.
그래서 독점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어어.
그러니까 어떤 좀 이 편리함을 제공하는 독점 이 자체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대안이 없기 때문에 사실 탈팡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대안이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안이 뭐 만들어지면 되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음.
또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좀 있을 거고요. 뭐 쿠팡이 보내왔던 이른바 한국인에 대한 대단히 이제 모욕적인 시선.
네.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한국의 이른바 이 신뢰자본에 의존하고 있으면서도 한국인 노동인권에 대한 좀 그 외면이라든가 특히나 이른바 이제 엘리트 그룹들에 대한 편중된 그들만을 이제 잡으면은 한국인들은 꼼짝 못한다라고 하는 이런 쉽게 말하면 이제 민중은 개돼지라는 시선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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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대체 개돼지, 개돼지 수준이 왜 이렇게 높은지 자기들은 그 고민하지 않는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발표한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음.
뭐 이번 자기들이 조사한 결과 발표한 것도 예, 그게 얼마나 사람을 무시하는 행위예요.
아, 자기들 조사? 셀프 조사. 예.
근데 예,
한 장짜리.
<laughs>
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저는 뭐 대안만 생긴다면 뭐 쉽게 와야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음.
거룩한 식사. 황지우. 나이 든 남자가 혼자 밥 먹을 때 울컥 하고 올라오는 것이 있다. 큰 덩치로 분식집 메뉴표, 메뉴표를 가리고서 등 돌리고 라면발을 건져 올리고 있는 그에게 양푼이 식은 밥을 놓고 동생과 눈 흘기며 숟갈 싸움하던 그 어린 것이 올라와 갑자기 목매게 한 것이다. 몸에 한 세상 떠넣어주는 먹는 일의 거룩함이여, 이 세상 모든 찬밥에 붙은 더운 목숨이여, 이 세상에서 혼자 밥 먹는 자들 풀어진 뒷머리를 보라. 파고다 공원 뒤편 순댓집에서 국밥을 숟가락, 숟가락 가득 떠넣으시는 노인의 쩍 벌린 입이 나는 어찌 이리 눈물겨운가. 목이.